갑자기 그 말 왜 튀어나와? 이따, 이따 끝나고 말해요.
피치하윤, 조용히 좀 해줄래요?
왜요? 동영상 찍고 있죠?
아! 피치하윤, 이래서, 이래서 영상 만들겠어요?
동영상 찍고 있어요? 네, 만들 수 있어요.
이렇게 예의가 없어서?
예, 이건요.
피치하윤, 저쪽으로 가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어피치 하윤입니다. 이번에는 아저씨랑 아줌마들이 춤을 추, 저는 피아노를 치면서 노래하고 아저씨, 아저씨랑 아줌마는 막 춤을 출 거예요. 기대되시죠? 티켓을 주고 제가 돈을 줄 거예요. 어, 그럼 한 입장해주세요. 부를게요. 하나, 둘, 셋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입장해주세요.
피치하윤, 피치하윤, 준비가 됐나요?
네? 네. 아줌마 데리고 와세요.
자,
잠깐 피치하윤님, 저 입장권이 거기 위에 있어요.
자, 제 입장권 여기 있습니다.
<laughs> 음, 강, 이 둘 중에서 어떤 거를 강아지, 어떤 강아지를 좋아하시나요?
그냥 아무거나 하시죠. 피치하윤.
네?
근데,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근데 화면에 얼굴만 나오는 거예요?
네, 네, 네.
피치하윤.
네.
음, 네.
제가, 제가 그거 해드릴게요. 이제 아줌마 아저씨들.
이거 물 조심해 주세요. 물 여기 피아노에 쏟으면 전기 올라와서 피치하윤 통돼지 바베큐 돼요.
네네.
피치하윤님, 저 티켓 어디 있어요?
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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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<laughs>
피치하윤.
네. 돈을 이거 드릴게요. 이건 갖고 계셔야 돼.
네.
돈을 드릴게요.
네.
보지 마세요.
얼마, 얼마 주시는 거예요?
몰라요.
난 티켓이 어디 갔지?
<laughs> 주머니에 있어요. 뒤에 주머니.
<gasps>
오천 원이요?
네.
너무 많아.
아, 아, 공연을 보러 오면은 돈을 줘요?
출연하니까 영상에.
아, 출연하니까 우리가.
엄마는요?
어, 엄마 뒤로 오세요. 제가 드릴게요.
엄마예요?
엄마는, 엄마는 몰라요.
저 오천 원 다시 주세요.
아무도.
저 하윤이 거예요.
어? 아, 뭐더라?
뭐 하는 거예요, 피치하윤?
<laughs>
그렇다면 영상에 말씀을 하세요. 많이 오, 놀러 오시라고 그러면 돈을 준다고.
어, 그, 이름이 뭐시, 아, 잠깐만, 티켓 좀 주세요.
자, 여기 있어요.
아, 아, 이름을 적어야 되는데, 이름을 안 적어.
공연 시작 전부터 너무 지루한 것 같아요, 피치하윤.
알았어요.
손님 잘라 그래요. <laughs>
피치하윤.
엄마! 돈을 드릴게요.
저 아줌마는 얼마 주나요?
몰라요. 이거 뽑기여가지고.
보고 있는데 뭔 뽑기인가요?
아니, 뽑기.
보면서 뽑기 하나요? 헉! 어머, 천 원이네요.
감사합니다.
요새 천 원 가지고 뭘 할 것도 없는데 천 원이군요.
뽑기 두 번 할 수 있어. 멘토스 뽑기. 자, 고마우니까 다시 드릴게요.
자, 공연은
자, 입장권이요.
어?
입장권.
입장권.
입장권 원래 내는 건데?
뭐, 뭐 내든 받든 시작을 언제 하나요?
아, 아, 저 이제.
네, 부탁합니다. 빨리 좀 하시죠.
안 돼요. 아, 이제 강아지 내려놓고 그걸 해야죠. 무슨 동물을 좋아하시나요? 그 토끼랑 코끼리 중에 선택해주세요.
코끼리요.
코끼리? 코끼리 말이요? 엄마 토끼밖에 못하네. 응? 코끼리 못 쓰는데 어떡하지?
아니, 무슨 공연이 아무것도 준비가 안 돼 있잖아요.
아니요. 코끼. 기, 린. 린. 엄마는 토끼.
엄마예요?
아니요? 아니, 아줌마는 토끼. 토끼.
자, 뭐, 뭐라도 빨리 시작해주세요.
준비됐고, 토끼는 준비됐고, 팬더 준비됐고. 아줌마, 강아지 내려놓고 춤이나 춰야죠. 내려놔주세요, 강아지는.
같이 출 겁니다.
아, 시, 시, 시작. 아, 왜 춤을 안 춰요? 아니야. 아니면 뒤돌아주세요.
뒤 돌았어요.
아니, 더 뒤, 아니, 앞에 와주시라고요.
더워요. 빨리 시작하시죠.
알았어요. 강아지 내려놔주세요. 안 춤출 거죠?
네.
하나, 둘, 셋, 넷, 생일 축하. 아, 왜 좀 안 줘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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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막 춤춰줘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.
어? 찍지 마!
피치하윤, 이게 무슨 일이에요? 설명 좀 해주세요. 무슨 일이시죠? 피치하윤, 뭐 잘못한 게 있나요? 괜찮아요. 힘내요.
피치하윤, 피치하윤, 피치하윤한텐 아빠가 있잖아요. 피치하윤, 눈물은 더 약하게 만들 뿐이에요. 힘내요. <laughs> 피치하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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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물을 이겨내요. 피치하윤,
음, 말하지 마.
카메라를 보고 환하게 한번 웃어줘요.
잘못한 건 혼나야지. 왜 자꾸 엄마 거를, 엄마 거를.